<laughs> 이런 걸로 죽지 마시고요.
육천이백오십삼만 육천칠백사십구 랑께님이 좋아하는 나비 모드 챌린지 깨면 삼천 원 드림.
깨면 삼천 원이요? 아, 지금 리케 안 봤는데. 육칠사구. 음, 육구하고 칠사가 참 자리가 좀 잘못 바뀌어 있는 것 같은데. 타임 리퍼입니다. 타임 리퍼. 아이씨. 우와, 나 존나 섹시 그냥. 오씨, 왜 안 보여? 아우, 힘들게 여기 왔는데. 아. 형 스킨 좀 알려줘. 형 스킨 좀 알려줘. 형 스킬 좀 알려줘. 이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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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사람들 라비모드 리케는 안 보내시네. 레몬. 유메나라바 도레호도 요카타데 쇼. 오씨, 이거 올라가지는 거였네? 아, 뭐가 내다십이에요, 님들아. 딱 히터 클릭이 하나 보이고요. <laughs> 히터 클릭이 하나 보이고요. 에? 에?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어렵잖아. 아! 잠시만, 연타는 키보드지? 와, 이게 안 돼? 개빡센데? 히터 클릭? 야, 이거 토, 토피님 데려와, 이거. 이거 토피님 데려와, 이거. 근데? 오! The challenge. 어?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말이 안, 말도 안 돼요, 님들. 이거 버그예요, 버그. Hard wave challenge. 오니? 오니? 어?
삼호템 컷? 오우 야야야, 오우 야야야. 위로 가면 죽겠지? 에? 이분들? <laughs> 어? 아, 너무 쉽죠. 전혀 익스트림하지 않죠. 아, 전혀 익스트림하지 않죠. 간격 너무 넓죠. 잠시만요. 와, 잠깐만. 이것만 나와? 아, 이거죠. 진짜 위에 밀길 있누. 진짜요? 어디? 아, 근데 깰만한데 이거. 잡았죠. 아, 정글 차이 봐 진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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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정석. 정석적인이 영어로 뭐지? Beated 아니냐고요? 비, 과거형도 비트인데요? 어, 여기서 아는 척을? 보세요. Beat beat beat죠? 와, 딱 가능이죠. Vertical wave mode. 가자 우주로. 야, 이거 안 죽어? 어? 죽네. 야, 안 죽을 때까지만 올라가 보자. 안 죽지로. 안 죽을 거지로. 호호호호호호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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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챌린지. 와, 여기 나비모드 챌린지. 우와, 잠깐만.
와, 나이스! 모르겠습니다. 웨이브 챌린저. 네, 어. 네 배속이라고? 잠깐만, 네 배속이라고? 어림도 없죠. 십구. 쌉가능. 일 템 컷! 토피 챌린지가 왜 여기서 나오죠, 대체? 왜 이렇게 웨이브 챌린지가 많아? 아니, 이거 밑으로 가도 되잖아. 아니, 누가 웨이브 챌린지를 만, 만드는데 이 밑도 안 막아놔요. 어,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laughs> 아, 왜 제 챌린지는 없고 막 도라미, 토피 막 그런 챌린지밖에 없는 거죠? 아, 이게 왜 죽냐. 어이가 없네. 깼다. 지지. 오, 드디어 제 챌린지. 오케이. 아주 쉽게 깨는 중. 이거 하나만 더 할게요. 와, 이게, 이게 죽어? 하지만 가볍게 깨버리죠? 다른 버전이 없는데요? 와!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아, 이거 존나 잘했는데. 아, 야, 눌렀어. 근데 아닌데, 아닌데. 와, 지지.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맵이 아닌데요? 아, 아직 rating이 안 됐구나. 아, rating 아직 안 돼서 이렇게 되는 건가? 오케이. 오, 비행기. 오, 쉣.
오, 쉣. 하늘 날고 있는 비행기. 이건 바다겠죠? 뭐가 올라오는데? 오, 야, 씨, 바다에서 이만큼 올라왔다고? 아니, 비행기가, 아니, 잠깐만. 얘가 날아서 위로 올라온 거겠죠? 비행기 이렇게 낮게 날 리가 없으니까. 오야, 오, 비, 비행기, 야, 가냐? 너 가냐? 근데 이- 님들 영화에서 헬리콥터나 비행기 나오면 하는 일이 뭔지 뭐 알아요? 무조건 터져. <laughs> 무조건 터져요. 과연? 아니, 드래곤 같이 생겼네? 오, 야. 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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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laughs> Moving. 아, 근데, 어, 뭐야. 무빙을 피하고 있었네? 개잘 피하는데? 아, 아, 날개 하나 나갔죠? <laughs> 진짜 폭발하네, 비행기. 그렇죠. 비행기가 나오면 폭발하는 게 정석이지.